자, 여러분 Endless Legend 투, 네, Endless Legend 투 한번 해볼게요. 이게 어제 출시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옛날에 일 편 제가 좀 찍먹은 해봤는데 너무 어려워갖고 제가 이 문명 같은 게임 잘 못하거든요. 네, 이것도 좀 그런 느낌이길래 안 했는데 이번 이 편은 좀 그때보다 훨씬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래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아 그리고 참고로 이 게임은 이 스팀에서 여러분 돈 주고 살 필요 없이 이 게임 패스로도 어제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갖고 와본 겁니다. 지금 현재 할 게임 없는 분들은 이제 게임 패스로 그냥 돈 안 내고 한번 해보라고 예 하는 뜻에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마지막 군주. 야, 내 이거 어, 나 전쟁광 할까? 오, 전쟁광 가보자. 전쟁광하고 어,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이거. 이거 다 내 쳐들어오는 거 아이가. 그래도 해볼까? 시작! 아, 해봅시다. 어, 내 거 벌레 종족이네. 아씨, 나 이거 멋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는 너무도 오랫동안 어둠 속에서 기다렸다. 오, 햇빛도 땅도 머디감에 살점도 거부한 채 컴퓨터 게임을 했지. 우와, 저그다 저그. 어이, 맞네, 내다. 오, 사이다를 삼켜라. 오, 나만의 전설 시작하자. <clears throat> 와, 나 벌레 새끼다. 잠만. 자, 임마로 해서 야, 이거 쫄따구들 이제 붙여라. 같이 합치고 합쳤제. 오야, 굼벵이도 있다. 애벌레. 자, 어디고? 어, 야, 여기 뭔가 보인다. 이쪽에. 자, 여러분 봐봐래요. 이게 예전에도 그랬고, 음, 집을 지어야 되거든. 기지를 기지를 이 자원이 좀 풍부한 곳에다 지으면 좋다고. 잠깐만. 어, 아, 다 썼나 벌써. 잠깐만. 기지 요건데 수도 건설. 오, 이거, 오, 이거, 이거 뭔가 풍부하다. 일로 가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뭐 하냐면, 자, 여기 보십시오. 건설 메뉴 있거든요. 공동주택이랑 어, 야, 농장부터 지을까? 먹을 게 좀 있어야 되거든. 인구, 이 우리, 아, 근데 인구도 없네. 아, 인, 인구부터 좀 늘리고 할까? 일단 이거 한 개 하자. 주택 하자. 네, 그 다음 농장 하자. 그리고 여러분 이 지금 잠긴 것들 있잖아요. 야, 연구 있네. 연구하기로 가서 하나하나 해금해 가는 겁니다. 해금할수록 이제 효과 보너스도 생기고 뭐 만들 수 있는 것도 생기고 막 이러는 거지. 잠깐만, 일단 이거 한 개 연구 맡겨 놓을게. 뭔지 모르겠지만 음. 이래놓고 이 게임이 어디 갔노? 이 보시면 행복도 있잖아요. 이거 떨어지면 반란군 생깁니다. 그리고 이거 유지 잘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자원 있죠. 이게 이제 현금인데 제일 좋은 거. 이게 우리 국고다, 국고. 이걸로 웬만한 거 다 살 수 있는데 뭐 유닛 뽑는 거랑 이거 막 턴을 기다려야지 뽑잖아. 근데 이 골드를 쓰면은 얘들을 한 방에 뽑을 수 있다. 좋지. 그러니까 골드를 많이 모아야 된다 이 말이지. 그리고 이 시간이 지나가면은 어, 새로운 인구가 생길 겁니다 아마. 맞지? 어. 세, 이게 새, 새로운 인구 생기는 시간이고, 나중에 이거는 차근차근 좀 볼게요. 자, 자, 턴 종료.
이제 지어졌지. 자, 이제 얘네들은 모험을 떠나야지. 어디 갔노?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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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들. 어, 너는 여기로 가보자. 어, 이거 먹고 맛있겠다. 이거 먹으러 가보자. 무기 먹자. 아, 왜 두 칸밖에 못 날지? 너무 썩었는데. 아, 먹어봐라. 가벼운 철퇴 발견. 자, 영웅 탭 들어가자. 방금 뭐 먹은 것 같거든요. 제발이. 오! 이거 뭔데 이게? 성격이 꿋꿋하게 생겼다. 이거 봐라. 날개질 하는 거 꿋꿋하게 한다고. 어, 장비 있다. 방금 내가 이거 먹었다. 가벼운 철퇴. 이거 끼자. 전사병과의 영웅은 해당 유닛. 아, 못하네. 어, 이거 아까운데. 좋아 보이는데 나 끼면 안 되나? 아, 고급 등급 끼고 싶은데 이거 나중에 다른 영웅 주자. 스킬도 나중에 찍을 수 있고. 이제 우리 전투하러 갈까? 이거 이거 먹자. 고리미 만나러 가자. 딸들에게 볼 일이 없다면 갈 길 가라. 내 네 딸이랑 결혼할게. 내 가도 되나? 잠깐만. 어, 전투해볼까? 어, 아니다. 내, 어, 아, 아, 얘들 별로 안 세다. 얘들 얘 내가 먹어도 되겠다. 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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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와, 아, 일단 내가 싸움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번 보여줄게요. 자, 직접 전투하재. 봐봐리. 임마들 이 나쁜 애들 이제 우리 거 여기 있고. 자, 이렇게 간다고. 잘 봐리. 뭐 활 쏘는 애들 아니지 얘들. 어, 검이제. 오케이. 그러면 얘들이 임마들 이동 세 칸 정도 하면 한 요 정도 가 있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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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어해야지. 자. 다 방어. 니도 방어. 니도 방어. 자, 보자. 얘들 가까이 오면 이제 그 다음 바로 때릴게요. 자, 왔지? 어, 때릴 수 있지. 바로 때리자. 그렇지. 그다음에 때리고. 오, 임마들 몸빵 센데? 어, 이거 일로 가서 때려지나? 우와, 여기까지 나가나? 야, 근데 얘들 몸빵 센데? 아, 아깝다. 얘, 얘만 딱 때리면 얘 죽이는 건데. 야, 어쩔 수 없다. 그럼 니 얘, 얘 때려라. 빠르릉! 우와, 우리 애벌레들 세죠? 음. 어! 오! 애벌레 다 녹았다. 임마 센 놈들이네. 잠깐만. 니 얘를 죽여버리고 니가 얘를 죽여버려. 호! 봐라, 세 마리 눕히는 거 봤나? 그 다음에 아유, 우리 애벌레 끝났다. 아유, 우리 나방도, 아, 우리 벌도 한 마리 죽었네. 야, 니가 얘를 때려라 가서. 와, 야, 크리티컬 터져서 다 잡았다 한 방에. 야, 니는 얘 때려라. 다음에 어, 확실히 보스가 개세긴 하네. 아, 오야, 지 혼자서 두 마리 다 잡았다 내꺼.
어, 스킬이 있었나? 어, 아이씨. 잠깐만. 아, 어, 그래도 뭐 많이 먹었다. 오, 어, 먹을 거 많이 줬다. 이러니까 좀 재밌네. 어, 재밌다, 재밌다. 경험치 많이 줬네. 계속 강화시켜 보자 얘. 얘 뭐 아마 그래 되면은 지 병사 없이도 이길걸. 영웅 장비 한번 보자. 방금 뭐 먹었잖아요, 맞죠? 오, 나 이거는 삼십에 오짜리 데이. 삼십에 오, 사십오에 팔. 우와, 훨씬 세다. 이거 끼자. 이건 뭔데? 수호의 망토 물량? 이건 뭔데 이게? 뭐 하는 건데 얘? 이 사용 스킬을 아군 부대에 사용할 때 지정한 아군 부대에게 보호막 삼십 제공. <gasps> 좋은 거네. 이거 끼고 있자. 어. 그리고 니 레벨업 안 했나 방금? 아, 레벨 아직 안 했네. <gasps> 근데 피통이 십오가 올랐다. 아, 템에 그런 게 있었나? 오, 재밌겠다 여러분. 이거 임마 강화시키면서 하면 재밌겠다. 잠시만. 잠깐만, 이거 그냥 알피지 게임 같은 느낌으로 하자. 일단, 일단 알겠다. 일단 턴을 좀 죽이면서 하자. 무리는 수천 년 동안 사이아다의 십 년에 갇혀 이 비참한 어둠의 삶을 살았다. 감히 성 위로 올라간 자들은 곧 광란의 전투와 필연적 죽음을 맞이했다. 오, 갑자기 뭔가 올라왔다. 오! 여왕벌레다.
이 세상에 변화가 찾아오는 게 느껴지는구나. 귀두머리야. 무리도 느끼고 있다. 다들 불안해하는구나.
오, 얘, 얘보다 형님이다 얘가. 폭풍 떨어지는 별 무슨 뜻? 오야, 임마 여왕님한테 말 깠다.
우리가 대비하지 않는다면 아무 뜻도 없지. 이 무리가 다음 일천 년 동안 또 어둠 속에서 썩어가길 바라니.
우두머리 뭐 하면 되겠나? 어? 우두머리 뭐 하면 되냐? 뭐 서울말 쓰는데 임마 서울 사람이가 뭐 하면 되냐? 이런 우두머리 뭐 하면 되냐? 이런, 이런 거잖아 지금 이게. <clears throat> 뭐.
네 명령을 무시하는 건 아니란다. 우린 그냥 앞으로 뭐가 올지 누가 알겠니?
야, 여왕이 제일 개쎄 보이는데 좀 동등한 것 같다 위치가. 맞지? 무시하는 거 아니라잖아. 얘 지금 얘가 얘한테 지금 좀 쫀 거지 지금. 말, 말 너무 세게는 못하네. 우리의 시대가 온다. 오요, 내게 내게 진골이었네. 잠만. 공격할 벌레굴.
준비를 해야 해.
벌레굴 건설 두 번째. 오, 야, 이제 확장기지 만들라 이거지. 자, 확장하러 가자. 방금 봤죠 우리 그거. 어, 일단 잠만, 이거 뭔데? 꺼져봐. 이거 뭔데 이거 자꾸만. 어디 갔노 우리 유닛? 어, 니 아직 이거. 어. 자, 확장기지 짓자. 확장기지 그냥 대충 요다가 짓자. 음. 아, 이거 별론가? 아, 여기 별론가? 아, 일단 턴 종료해봐. 잠시만, 이게 뭐지? 특화 표시? 오! 오! 야, 진화시킨다 이제. 훨씬 세진다. 지금 이거 있죠? 애벌레에서 이제 다음 놈으로 레벨업 하는 거다. 아까 전에 내 일벌레 썼나? 아, 독액벌레 할까? 아, 독액벌레 하자. 얘 원거리 공격한다. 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오, 개쩐다. 오, 이 게임 재밌는데 이거. 잠만 잠만. 어. 야, 특화 계통도 오, 야, 더 세게 만들 수 있다. 이 봐봐. 부식벌레. 오케이, 일단 이래놓고 <clears throat> 일로 가자. 또 쳐들어가 보자 한번.
벌레굴 여기 지을까? 여기 지을게. 턴 종료하고. 오, 과학 헌장 연구 완료. 오케이. 기술 화면을 열고 새로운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자, 새로운 연구 가자. 일 단계제. 어, 일 단계 여기 있네. 자, 이번에 이거 했거든요, 네. 이거 했더니 뭐 뭐를 했나 모르겠는데 우리 돈 좀 많이 버는 거 하자. 잠깐만, 이거 할까? 지구의 상인의 집. 더스트 여덟 개씩 올릴 수 있는 거 할 수 있고, 전투 관련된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어, 송장 한 개씩 올라가는 거 있다. 어, 나 송장 할까? 아, 송장 하자. 여기서 이제 부대 뭐 지을 수 있지 않나? 부대 뽑자. 이거 나중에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거잖아 또. 부대 두 마리 뽑자. 근데 야, 이거 속도 좀 못 빠르게 못하나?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속도 빠르게. 아! 아! 맞다. 이거 산업 이거 있어야 된다. 이게 높으면, 내가 알기로 이거 높으면은 이거 이제 턴 있잖아요. 이게 좀 덜 걸린다. 지금 우리가 생산성이 너무 낮아가지고 다 오래 걸리는 거다. 아, 그랬던 것 같다. 내 옛날에. 잠깐만 잠깐만 다시 보자. 부지 뭔 말인데. 어, 부지. 어, 뭐, 오, 넓히는 거 되나? 열로 넓히자. 생산성 먹자 우리. 여기 생산성 먹히자. 나중에 여기로 간다. 일단 부대는 했고, 잠깐만. 시설. <clears throat> 아, 이게 아직 안 됐네. 야, 작업장. 아, 어, 여기 있네. 아, 이거부터 할걸. 이거부터 할걸. 옮기면 안 되나? 옮기자. 오, 됐다 됐다 됐다. 옮겼다 옮겼다 옮겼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작업장부터 짓고, 작업장이 되면은 생산성이 오르겠지. 생산성 오르면 이제 모든 게 빨라지겠지. 생산성이랑 식량을 좀 신경 써야 된다. 자, 자 이제 이번에 예, 이거 지어야 되지. 다음 턴에. 오오, 지금이지. 지으면 안 되나? 어, 왜 지으라 해도 다 안 짓노? 아, 한 턴 기다려야 되네. 기다리자 그러면. 기다렸던데. 오! 나쁜 애들 왔다. 어, 내가 진다. 아, 아니다 아니다. 이게 이, 오, 팽팽한 전투인데. 팽팽인데 잠깐만. 자, 자동 전투할게요 그냥 이거는요. 야! 와, 이겼다. 근데 와, 영웅 덕분에 이겼다 이거는. 오케이. 오, 좋았어. 전리품 애벌레 또 먹었다. 또 다시 어, 새로운 거 만들면 되겠네. 음, 특화가 없다. 좀 기다려야 된다. 야, 니 임마 레벨업 했다. 스킬 개통. 우와, 피해량 오 추가. 순간이동. 우와, 개세지겠는데 얘 잘 가면. 식량 이십 획득. 오. 오, 지정한 부대를 제거하는 대신에 생명력을 백 퍼센트 회복한다 이거네. 오, 최대 생명력 십 추가. 오, 이것도 좋은데. 나 일단 피해량 일단 오 퍼센트 추가할게. 어. 됐다. 피해량이 좀 올라가야 될 것 같다. 야, 이거 이제 뭐 해야 되노? 벌레군 아무것도 산출하지 않습니다. 둥지로 개발해야 되네 나중에. 이거 이거 써갖고 영향력. 얘 좀 강화 좀 해야겠다. 애들 군대 좀 붙이자. 지금 너무 아무것도 없다 얘가.
어, 뭔데? 뭔데? 이거가. 오, 지하이동. 아, 여기로 옮겨갈 수 있게 해놨는갑다. 우와, 되나 보자. 그 다음 한번 진짜로 보자. 일단 턴 종료. 헉? 작업장 왔대. 됐다. 어, 기술 화면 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작업장 짓자. 자, 작업장을 여기다가 지을까? <clears throat> 여기부터 다 작업장 가자. 플러스 이 대인데. 자. 오! 아, 이것도 이십일 턴 기다려야 되나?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아, 뭔가 너무 가난한데 나 지금. 내 벌레 어디 갔노? 내 벌레는 어디 갔노? 어? 아, 아, 여기로 왔나? 아, 왔네? 우와. 야, 이렇게 기지를 많이 지어놓으면 좋겠다. 기지 사이에 그냥 지하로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빠른 이동이 되네. 어, 야, 이거 된다 이제. 야, 아, 해볼까? 파괴된 마을도 재건이 가능합니다. 오, 한번 해보자. 도시 병합. 오, 예. 야, 이제 생산량 개 늘어났다. 어, 이거 이제 턴 줄었잖아, 봐라. 생산량이 늘어나니까. 내 식량도 중요하거든. 식량도 한 개 하자. 됐지? 지금 나 잘하고 있는 맞나 이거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네. 내 이거 지금 튜토리얼을 안 해갖고 잠만. 저 감으로 합니다 저는 지금. 아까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일로 가볼까? 어, 이봐라, 아이템 있네. 이거 먹자. 어, 야, 얘들 우리 편이가. 그 다음 한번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됐고. 화폐 연구도 됐고. 자, 또 뭐 연구할까 보자. 어때, 어쨌든 여덟 개를 연구해야지 다음 거로 넘어가지니까 그냥 다 할게요 그냥. 됐고. 잠시만, 임마, 임마들 뭐지? 어, 얘들 나쁜 애들이가. 어? 뭐지? 어, 퇴각했단다. 어? 나 말 걸라고 했는데 갑자기 싸우고 갔다. 외교. 왜 갔노? 내랑 싸우다가 나한테 그냥 괜히 한 대 얻어맞고 갔다. 그냥 기분 개 나빴겠는데 나 인사하러 간 건데 나한테 뺨알떼기 한 대 맞고 갔다 그냥. 인, 나는 인사할라 했을 뿐인데 좀 불쌍하네. 자. 어, 좋아 보이네. 어서 오세요. 갑옷을 벗고 무기도 놓으시고 제 광천수 온천에 샘솟는 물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어, 야, 이러면 또 피 채워주는가 이거? 아니면 아이템 먹고 째나? 고르그 출신 아닌가?
힘과 잔혹성으로 유명한 부족일 텐데 이렇게 온천을 운영하는 모습을 보니 참 다시 보게 되는군. 제 이름은 카베입니다. 솔직히 저는 동족들의 야만 속에 다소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더스트 광맥의 치유력을 발견했을 때 굉장한 기쁨을 느끼게 되었죠. 온천을 짓고 싶다는 평생의 꿈이 이루어졌거든요. 어, 이거 내, 내 같은 놈이네. 졸라 센 사람인데 컴퓨터 하면서 이제 조용히 사는 거지. 맞지? 자, 좀 보자. 참 가슴 따뜻해진 이야기로군. 오. 몸을 담근다. 오. 근데 나 무리가 없는데? 피해량 오 초. 오. 열 턴 동안만. 아. 야, 피 채워주는 건 안 되나? 야, 인수해볼까? <laughs> 야, 이 인수하면 뭐 개빡치겠다, 맞지? 얘 지금 착한 척 다 했는데. 아, 인수하면 내가 사야 되는 거 아이가? 잠깐만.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어, 협력했네. 그대가 사이하다 최고의 온천을 운영하는 데만 집중한다면 우리 네크로파지 측에서 안전, 자재, 심지어 손님까지 제공해 줄 수 있. 오, 아, 이마 개땡 잡았다. 뭐 평생 먹고 살 자리란 게 마련해 준 거다 내가 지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약국을 차려 놓은 건데 내가 지금 여 옆에다 병원 병원 지어준 거지. 대박 났다 얘 지금. 어서 몸을 담가보고 싶어 죽겠군. 이랬는데 끓는 물이라고 내 벌레 고기 벌레 튀김 돼가지고 먹히고 뻥이고. 우기가 찾아왔습니다. 우기에는 새로운 위험과 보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 새로운 이제 계절이 왔나? 소수민족이 우기 동안 격노하여 근처에 있는 누구라도 공격할 것입니다. 헐. 오, 전리품 획득량 백 퍼센트. 우와. 아, 비 온다 이제. 자, 우기 소녀다. 잠만 이거 의회 재편 중. 우와, 임명 뭐지? 아무트. 아, 얘 좀 이상하게 생겼다. 얘 안 된다. 얘 뭔데? 얘를 할까? 어, 더스트 유지비 마이너스 백 퍼센트. 이거지 무조건. 자, 이거는 야, 경험치 삼십 퍼센트 하자. 어. 뭔 말인데 이게. 꺼져봐. 무리가 지표를 단단히 움켜쥐고는 십 년으로부터 튀어나갈 준비를 한다. 새로운 땅굴을 어, 어, 한다. 지난 며칠은 배부르게 먹었구나. 죽은 고기가 많았어.
그리고 이제 신선한 고기도 먹어야지.
신선한 고기.
우리 땅을 걷는 철판 두른 자들 말이야.
우리 땅 전부 죽어야 한다.
잠깐만, 내 벌레굴 어디 갔노? 어, 이제 완성됐지. 자, 여기다가 이제 막가, 막가 뭐였노? 어, 이거를 어, 둥지로 개발하고 네, 도시의 병화. 더스트 오십 개 뭔데? 오. 어, 이거 뭔데?
어, 영웅 나온단다. 와, 바퀴벌레 같은 거 아까 개쎄 보인다 얘. 오, 힘빨 영웅이다 이거. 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자, 조사가 아니고 고용한다. 와, 나 이제 영웅 두 마리 됐다. 큰일 났다. 다 이겼다. 오, 야, 바다가 없어지고 땅이 생긴다. 아이가 뭐지? 어, 뭐 대륙? 어, 아이, 아유, 야 봐라, 육지가 발기됐다. 내 땅 옆에 뭐가 생겼다. 잠깐만. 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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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성 정도 되는갑다. 잠깐만, 얘 잠시만. 내 거 어딨노? 니, 니 일로 와봐. 야, 합쳐지는갑다. 이게 합쳐지나? 오, 합쳐졌다. 야, 얘들 무적부대다. 팔백십구 됐다 전투력. 야, 야, 너희끼리 이제 다니는 거다. 알겠나? 너희끼리. 와, 이동력도 사로 늘었고. 나중에 무적 되겠는데 이거. 르그는 그냥 계속 있어라. 그냥 아이템 먹고 다녀라. 자. 와, 진짜 시간 많이 들어갈 것 같다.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재밌다. 와, 개안네. 나쁘지 않네. 예전 옛날에 일 편보다 훨씬 좀 하는 방법이, 옛날에 그거 막 몇 시간을 해도 잘 모르겠어갖고 좀 어려웠는데, 아니면 내가 지금 게임 실력이 늘었는지 모르겠는데 막 어렵고 이런 건 없네. 그냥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익혀집니다. 뭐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내가 볼 때 이런 식으로 두 판 세 판만 딱 해보면 마스터 가능하다고 본다. 아무튼 예, 땅 따먹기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올린 이유가 이 엔들리스 레전드 투가 어저께 스팀으로도 출시가 되긴 했는데 지금 이제 게임 패스 있으신 분들이 있죠. 예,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공짜로 할 수 있으니까 심심하신 분들 한번 해보시라고 예, 알려드리려고 갖고 와봤어요. 아, 굳이 스팀에서 돈 주고 살 필요 없이 한번 플레이해봐도 좋겠다 싶어서 아, 말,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아, 저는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